나이가 들수록 함께 하지 않아야 하는 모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함께 하지 않아야 하는 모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삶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점점 더 명확해지죠. 그만큼 나에게 긍정적이지 않은 모임을 멀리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어떤 모임들이 나이가 들수록 함께하지 않아야 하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1. 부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모임. 첫 번째로 피해야 할 모임은 바로 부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모임입니다. 젊을 때는 이러한 모임도 재미있고 활기차게 느껴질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부정적인 에너지는 우리에게 더 큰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계속해서 불평, 불만을 토로하거나 남의 잘못만 이야기하는 모임에 오랫동안 있으면 그 에너지가 나에게 영향을 미쳐 정신적으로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내면의 평화와 행복이 더 중요해지므로 이런 부정적인 에너지를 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 과도하게 경쟁적인 모임. 두 번째로 피해야 할 모임은 과도하게 경쟁적인 모임입니다. 젊을 때는 경쟁이 자극이 되어 더 열심히 살게 만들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경쟁이 오히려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불필요한 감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누가 더 잘났나, 누가 더 성공했나를 비교하는 모임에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는 나만의 가치와 속도에 맞춰 살며 더 평화롭고 여유 있는 삶을 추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경쟁에서 벗어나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가 됩니다. 3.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모임. 세 번째로 피해야 할 모임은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모임입니다. 감정적으로 소모된다는 것은 오랜 시간 동안 다른 사람의 감정을 맞춰주거나 불필요한 감정적 갈등을 반복해야 하는 상황을 말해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고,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사람들과의 만남은 스트레스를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런 모임은 점차 피하고 자신이 편안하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늘려가야 해요. 4. 나를 성장시키지 못하는 모임. 네 번째로 피해야 할 모임은 나를 성장시키지 못하는 모임입니다. 젊을 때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고 배울 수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는 모임은 점차 의미가 없어집니다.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지 못하는 모임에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나의 성장과 발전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것이 중요하죠. 새로운 지식을 얻거나 영감을 주는 대화가 있는 모임이 나이를 먹을수록 더 가치 있는 만남이 될 것입니다. 5. 내 가치관과 맞지 않는 모임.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모임은 내 가치관과 맞지 않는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내 가치관과 신념이 더 분명해지고 내가 무엇을 추구하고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이 뚜렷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가치관이 맞지 않는 모임에서의 시간은 점점 의미가 없어지고 오히려 갈등이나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어요. 자신의 가치관을 존중하고 그와 맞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6. 과도하게 사적인 정보를 요구하는 모임. 여섯 번째로 피해야 할 모임은 과도하게 사적인 정보를 요구하는 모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개인적인 사생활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해집니다. 자신의 사생활에 지나치게 개입하거나 나의 개인적인 정보나 감정을 억지로 끌어내려는 모임은 피해야 해요. 건강한 인간관계는 서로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것이고, 지나치게 사적인 영역에 침범하는 모임에서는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없습니다. 이런 모임에서 벗어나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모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훨씬 더 좋습니다. 7. 실천 방법. 나에게 맞는 모임 찾기. 그렇다면 어떻게 나에게 맞는 모임을 찾을 수 있을까요? 자신의 가치관 점검하기. 자신의 가치관과 맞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이 나에게 중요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모임 선택하기. 내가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성장할 수 있는 환경 찾기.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모임을 찾고 그곳에서 새로운 지식과 영감을 얻으세요. 자유롭게 시간을 보내는 모임 찾기. 사적인 영역을 존중하고 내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모임을 찾아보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함께하지 않아야 하는 모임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사람들과 함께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는 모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중요한 시점입니다. 불필요한 모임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내 삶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과의 만남을 늘려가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여러분이 생각하는 나이 듦에 맞는 모임의 중요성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